자, 북한에서 또 쿠데타가 발생했습니다.
대통령님, 쿠데타입니다!
영화 강철비 투 정상회담이 전편의 주역들 정우성, 곽도원, 여기에 유연석과 함께 양우석 감독의 연출로 다시 돌아왔네요. 꼬뭅. 먼저 강철비는 북한의 쿠데타가 발생하고 북한의 일 호가 대한민국으로 탈출하며 한반도는 핵전쟁의 위기에 처하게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저쪽에 있는 사람 그쪽 일 호지.
이 어마어마한 사건을 북한의 정예요원 엄철우와 대한민국의 외교 안보수석 곽철우가 팀을 이뤄 사태를 수습하는 내용이었죠.
우리 같은 편이다.
하지만 이번 강철비 투 정상회담은 전편과 이어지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전혀 관계없는 세계관이죠. 평행우주로 보셔도 되고 뭐 단독 영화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왜 강철비가 들어가는지도 좀 애매합니다. 전편은 스틸레인이나 대한민국의 철우, 북한의 철우 같은 철우와 철우가 공조하며 전쟁을 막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기라도 한데요.
나도 철우야, 곽철우.
이번엔 핵이 탑재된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긴장감의 축이고
발사 열쇠 달라.
철우라는 캐릭터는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너 뭐야?
전작과 연결점이 있는 듯 하면서도 없는데 전작에 기대는 모양새가 쿨하고 섹시하진 않네요. 아무튼 전편에서 사이좋게 국수를 나눠 먹던 두 사람은
이모님 여기 자, 자, 잔치국수 하나 더 줘요.
국적이 서로 바뀌게 되는데요. 북한의 요원이었던 엄철우는 대한민국의 한경재 대통령으로,
대한민국 대통령 한경재입니다.
대한민국의 외교안보수석 곽철우는 북의 호위총국장 박기철로 등장합니다.
세 번 모시갔습니다.
이번에 두 사람은 같은 편이 아닙니다. 극과 극으로 대립하게 되죠.
평화협정이 바로 눈앞에 있었어.
그리고 우리의 키다리 아저씨
내가 키다리 아저씨라고.
유연석은 아주 슬림한 북의 위원장으로 나오고요.
이거인의 총국장한테 마지막으로다 하는 명령이야.
앵거스 맥페이든은 미국의 대통령으로 나옵니다. 웹툰에선 노골적으로 트럼프로 묘사되는데요. 많이 순화된 것으로 보이네요. 참고로 소우에 나왔던 배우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류수영이 출연하는데요. 어떤 캐릭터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북한 고위 관료라고만 알려져 있는데요. 혹시 웹툰을 보셨다면 대충 짐작가는 캐릭터가 있을 겁니다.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이야기는 넘어가기로 하고요. 먼저 영화는 다음에서 연재되고 있는 정상회담 스틸레인 쓰리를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사실 티저이긴 해도 예고편만으론 딱히 흥미를 끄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What's his fucking problem?
세계관이 한반도에서 동북아시아로 확장되긴 했지만 실제 스케일은 잠수함이라는 좁은 공간에서 일어나는 것 같고, 이렇게 잘생긴 대통령에다 이렇게 날씬한 위원장이라니 그렇게 와닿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결론은 미국이 하라는 대로 하라는 소리 아닙니까?
그래서 시큰둥하게 원작을 잠시 봤었는데요. 이게 웬걸 긴장감이 폭발하는 장면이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영화가 어느 정도의 완성도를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이야기 자체는 상당히 영화적이고 재밌습니다. 뭐 그래서 만들었겠죠.
대한민국과 북한을 중심으로 주변국인 일본과 중국, 안 끼는 데가 없는 미국이 국익을 위해 전쟁을 유발하려는 각자의 흑막이 있고,
너 시방 중국 애들한테 무스가 받아 처먹고 이지랄하는 거야.
이 흑막을 기회삼아 새롭게 도약하려는 또 다른 흑막이 등장합니다.
North Korea's carrying the big stick.
수싸움과 퉁수가 핵전쟁과 어우러져 엄청난 긴장감을 유발하는데요.
일본 아들한테 억벌 받았어.
역사적으로 지난 오백 년간 새로운 강국이 기존의 강국에 도전하면서 항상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이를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동안 열여섯 번의 투키디데스의 함정 상황이 발생했고 그중 열두 번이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과 중국의 분쟁 상황을 투키디데스의 함정으로 설명하기도 하는데요. 역사적 흐름으로 봤을 때 미국과 중국이 전쟁으로 치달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이처럼 영화는 역사적 흐름을 기반으로 한 가상의 시나리오를 현실적으로 그리고 있는데요. 강대국과 신흥 강대국의 충돌에 휩쓸린 우리의 현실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게 하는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동북아시아라는 노름판에 주변국가 강대국이라는 사기꾼들에게 둘러싸여 우리나라는 이리저리 이용만 당하는
삼촌은 낮으면 죽어요? 아, 예, 죽었습니다.
호구 역할인데요.
이쯤에서 삼촌은 그만하고 바둑 한 판 드셔. 예, 그, 그럴까요?
그래서 호구형을 유독 우리나라만 흑막 없이 이리저리 이용당하거나 그에 대한 대응 정도만 하는 소극적인 모습으로 그려지는데요. 우리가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다 뭐 이런 포장이라기보단 다른 나라 눈치 보느라 다른 건 엄두조차 못 내는 주제 파악을 하는 느낌이랄까요. 실제 우리나라가 그런 위치이기도 해서 상당히 씁쓸한 맛을 느끼게 합니다. 아무튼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사십 편까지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웹툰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편보다 이야기는 더 재밌겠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사운드와 연기력, 연출이 보태지면 괜찮은 이야기라는 거죠. 배우들도 구멍은 없어 보이고 연출은 뭐 천만 감독이니까, 그리고 전편도 괜찮았으니까 기본은 하지 않을까 싶네요. 게다가 양우석 감독이 또 밀리터리 덕후 아닙니까? 한국 영화 치고는 고증에 상당히 신경 쓰는 감독이죠. 제작비 내에서 최대한을 뽑아냈을 거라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잠수함 대 잠수함 전투의 백미,
어뢰거리 오 킬로미터, 충돌 예상시간 이백오십 초.
어뢰 피하기를 어떻게 그렸을지가 궁금하네요. 아무튼 영화 강철비 투 정상회담은 올여름 개봉 예정입니다.
여기 수백 미터 바다 밑에 정신 차리라.
꼬뭅.